고구마 봄에 이렇게 부엽토를 하고 퇴비하고 섞어가지고 고구마를 심었잖아요. 저 고구마 줄기를요. 그런데 달렸네요. 그냥 있을 때보다 <laughs> 잘 달렸어. <laughs> 작년에 하나도 못 하고 못 캐고서는 저기 뭐야 줄기만 뻗었었거든요. 근데 올해 그래도 그래도 여보 달렸어, 달렸어. <laughs> 안 됐다 그랬더니 저기 으쌈소 많이 달렸겠는데. <laughs> 응?
그러게 말입니다.
아유, 신기해라, 웃긴다. 어, 저기 여기 하나 있다. <laughs> 아, 안 달렸다고, 안 달렸을 거라 그랬더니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달린 거를 보여주네. <laughs> 그래도 요렇게 요만하게, 어머 커. 이거는 한입 크기인 것 같고, <laughs> 요거는 괜찮네. 여기 이렇게라도 달렸으니.
이것도 커?
<laughs> 또 다음 거. <laughs> 웃기다. 여보, 아니구나. 참나, 아니다. 내가 잘못 생각했다. 야, 그래도 그 좁은 데서도 이렇게, 어? 달리네. <laughs> 아, 어쩌면. <laughs> 흙을 거기 모아놔야겠다. 그래, 내년에 또 다른 거 해. 가위 갖다 줄까? 여보?
가위 필요 없습니다.
그래? 아니, 나는 그게 돌처럼 단단해서 이게 고구마가 달릴까 막 그랬거든. 진짜 단단하잖아, 흙이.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부엽토인데도. 이번 거 별로 안 달렸는데? 어? <laughs> 다시 저기 뭐야, 거기 어디야? 저기 뭐야, 읍사무소 한 거는 그날 저기 뭐야, 거기서 쪄서 먹어버려야겠던데. 아니, 이거 숙성시켜야 되는데. 일주일 정도. <laughs> 또 이만큼 또 늘었습니다. <laughs> 몇 개 심었었지? 24개인가? 24개인가 심었지?
읍사무소에?
아니, 여기.
그 꽂는 거.
하나에 4개, 꽂는 거, 줄기.
그치?
아, 또 다음 거. 이 열어보는 재미가 있네. <laughs> 여보, 뒤에 호박이 달렸어. 조심해야 돼. 호박 저쪽으로 밀어야겠다. 당신 발 밑에 있어가지고.
봤어.
두 개나 있는데. 아이고, 또 그래도 또 고구마 줄기 있네. 저기도 호박 달려있다, 여보. 저쪽에.
알았어, 조심할게.
으아차차차차.
개봉 박수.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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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 밑에 떨어졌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아래쪽이 더 잘 됐다. 위쪽보다. 위쪽에 심을 게 아니구만. 와, 이번엔 더 커졌어. 떨어지지 않았을까? 떨어졌다. 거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만큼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와. <laughs> 아, 재밌네.
아이고,
지금 3개 했나?
세 개.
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6개인가 있었지, 여보?
응.
오, 조심해. 호박 떨어졌다. 무거우면 거기서 턱턱 털어버려, 여보. 무겁게 들지 말고.
이게 더 파기가 더 편해.
오, 어, 그래?
한번 올려놓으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번에 네 번째 푸대입니다. 이쪽으로 좀 끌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 물 내려가는 구멍이라 가지고.
아니, 괜찮아. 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얼마나 됐을까? 예. 역시 햇빛이 덜 받으면은 약한가 봐. 얼마 안 되네. <laughs> 어, 두 개. 두 개 달렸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두 개 치고 이만해요. <laughs> 힘내, 힘내, 힘내. 그러니까는 거기 호박이 가려져서인가 봐. 호박잎이. 여보.
햇빛이.
오, 여기 이끼가 나온 것 좀 봐. 얼마나 습하면.
그냥 냅둬 그냥.
응. 여기서 털어야겠다. 이게 있어봐야 저기 호박 자라는데 지장만 있고.
아이 뭐 지장 있어 이제. 안 지장 없어. 아이 그거 한다고 줄기 또 다 꺾을까 봐 그렇지.
으쌰.
어, 거기도 호박이 달렸다.
어디?
벽에, 벽 쪽에. 거기서.
어, 봤어.
내가 좋아하는 거 그거 달렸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오, 얼굴 다쳐요.
조심할게.
읍사무소 10개인가 심었지? 푸대로.
푸대로 13개인가?
오. 거기는 가는 거는 어떻게 가? 다산은?
어?
다산 저기는.
저기 버스 대절했어.
어디 정약용 거기 가는 거야?
어.
몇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사람들.
어?
애들 몇 시에?
8시인가?
어.
그래가지고.
아니 일찍 만나가지고 저기, 아니 그거 아니구나. 그 다음에 먹어야 되는구나. 숙성시켜야 되니까. 고구마는 숙성시켜야 맛있어. 어, 그거는 없나 보다 진짜. 에헤.
에헤, 이게 뭐야.
에헤.
이게 뭐야.
햇빛을 안 보면 안 된다니깐요. 에헤. 깡이야 깡깡.
그러면 저 두 개는 열으나 마나했네.
에이, 김 빠져.
<laughs> 아, 그래도 어디야? 안 심지 않으려다가 심어가지고 튀김은 몇 번 해 먹을 수 있겠다, 여보. 어? 아휴. <laughs> 여보, 아침에 고구마 20kg 구입하길 잘했어. <laughs> 어? 여보, 호박 안 갈려.
아, 안 갈리게 하게.
<laughs> 20kg 구입하길 진짜 잘했다. 이제 힘들지?
근데 조금 있어.
여보, 쿵쿵 몇 번 쳐봐.
응?
그럼 쏙 빠지지 않을래나?
해봤습니다.
근데 왜 아까 거는 하나도 안 달렸냐, 진짜. 그것도 안 달렸을 것 같아.
여기 저거가 있던데?
뭐? 뭐가? 어?
구근이 하나 있었는데?
어?
그 아마릴리스 구근이 하나 있었거든?
밑에 깔렸겠지, 그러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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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조금 이따 찾아, 먼저. 달렸어요, 달렸어요. 와! <laughs> 달렸어요. 달렸습니다. 이게 뭐야? 와, 와, 달렸어요, 달렸어요. 이제 마지막이야, 여보?
아, 마지막입니다.
6개였구나. 네, 5, 6, 7개인가 봐, 여보.
7개네.
마지막을 향하고 있습니다.
으이. <laughs> 그래도 고구마 줄기 꽤 되네. 어?
당신 일거리만 생겼지 뭐.
와, 고구마 줄거리가 이만큼이에요. 그래도 작년보다 고구마가 일단은 달렸어요. <laughs> 그죠 뭐? 거기 뭐가 벌레인가 큰 거가 하나 달렸네.
어디?
오, 그 앞에 당신 바로 밑으로 해. 그게 뭐야?
응.
그거.
오.
어?
벌레.
뭐야 그게?
무슨
진짜 벌레야? 어, 우와! 길를까?
뭐 길르기는?
엄청 크다.
아이고, 호박이 큰 거 하나 사네.
이야, 내 눈에 그게 보인다니까. 엄청 크다, 엄청 커. 거기도 호박이 있어요?
호박이 여기 하나 여기다 올려놨어.
호박꼬지 해야 되겠다. 말려야지. 하나, 둘. 거기 저기 호박 조심해, 밑에.
자, 마지막에 확실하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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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 비닐을 다 쳐줬네요, 뭐.
응?
저기 비닐을 다 쳐줬어.
어디 여기?
응.
새로 쳐야 돼.
오. 달렸을까요? 안 달렸을까요?
일단 <laughs> 엉덩이가 보였습니다.
<laughs>
엉덩이가 보였습니다.
밑에가 잘 된다. 위에보다. 왜 햇빛을 많이 받는데 더 안 됐지?
아니지. 잎사귀가 저거고.
오, 왕건이 하나 건졌습니다.
<laughs>
발음이 부족해서 그런가?
어?
발음이 부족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근데 키우는 거는 그게 환경이 맞나 봐. 어? 흙이 부드러워서 그런가? 아, 수확했습니다.
이거 필요 없죠, 이거?
필요 없지.
예.
그냥 다 일로 가. 여보, 다 손질해야 돼.
아니, 여기서 껍데기는 이런 것들은 다 버리는 거야.
아, 저쪽에서 해.
여기다 버려.
저쪽에서.
아, 여기서 버리면은
넓은 데서.
거름이 되니까.
아니, 걸음이 뭐 필요 있어, 이게. 다 쏟아서 다시 해야 되는데.
아, 다시 사야 돼. 쏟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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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대.
이만큼이에요. 이만큼이요. 한 4kg는 되겠다. 4kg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재미있네요.